완전 엠지.
자. 어, 목소리, 와, 목소리. 우와.
아니, 지디를 이긴 남자가 있대요.
아, 목소리로 얼굴을 이긴다는 그 남자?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모르시나요? 설마!
진짜 신기해.
와, 나 정말 모르겠어.
데뷔, 데뷔하자마자 진짜, 진짜 스타잖아.
나, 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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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돈을 샀어. 누가 잘생겼다.
여러분, 저 너무 떨려요. 사 단 고음의 주인공.
현역가왕 일 대 현역가왕 이 팀으로.
그래요?
그래서
오.
어쩌다가 퍼포먼스.
어, 우리 퍼포먼스의 전통 강자죠.
그때 마이진 누나가 따라 따라와 퍼포먼스를 의자로 퍼포먼스를
음.
아, 예, 예.
하셨거든요. 어, 그때 정말 멋있다.
네.
나도 언젠가는 그런 네.
진짜요?
안 그래도 사실 저도 자존심이 조금 살짝 상했던 게 어, 지난번에 목각 웨이브를 쳤었거든요.
네. 네.
정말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에 제가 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언젠가 나도 박서진이랑 다시 한번 붙어야겠다.
파포 끝나무와 파포 강자 대결입니다.
사랑아, 가자.
뭐야? 네. 아이고, 마지막까지.
네, 네, 너무나 강력한 무대였어요.
네. 오.
저희가 봤을 땐 장족의 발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진짜. 이렇게 하던 사람이 뭐 우산을 지금 차고 난리가 났는데.
돌고 뭐 그랬잖아요. 아니, 모든 것을 사비로.
예. 근데 <laughs> 우리 포포 꿈나무 대 포포 강자의 대결이었습니다.
공정 사람을 선택했을까?
아, 과연 마이진 씨가 져가지고 이번에 지면은 존심이 좀 상하거든요.
어딜 그러니까요. 네.
많이 상할 것 같아요.
네.
자,
아, 과연
박서진!
다음엔 저도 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허락해주세요.
오. 오. 야, 좀 신사답게. 오.
맞아요, 맞아. 나 봤어.
어, 마지막 멋지다.
매력이
누가 이길까요?
자, 과연 어디로? 어, 어디로? 어디로?
어?
어?
퍼포먼스.
어?
어?
너 때문에 전쟁 났대. 귀여워. 나와주세요.
아, 정말요?
어머머머.
저는 일단 지금 질투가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요?
사랑했어요. 예쁜 줄만 알았지.
유진이 좋아한다는 사람이 처음이란 말이에요.
뭐야, 또 누구야?
에? 뭐? 에?
한일톱텐쇼 하는 거 아니야? 아, 센스 죽인다.
아니, 아니 근데 그거보다
나의 사랑이다. 야, 너 육 개월 안에 시집 못 가면.
맞습니다.
아니, 아니, 왜 그러세요?
별살. 이번에 진짜 저희 좀 주세요.
어.
그래, 저렇게 해야지.
오늘 준비했습니다.
아, 귀여워.
기가 막힌 무대였습니다. 이야. 현역가왕 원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너 가고 싶은 대로. 사랑아 가자, 내 사랑아 가자, 발길 가는 대로. 당신이 가는 곳 그 어디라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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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갈 거야.